구 번 클레어 빅뱅이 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서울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말들 두 마리 일 번 음성파워와 이 번 금화포모스트가 출발이 더딘 사이 삼 번 매직 위드유가 선행을 노리고 있고 그 바깥쪽에 육 번 영광의 스카이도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영광의 스카이 가장 앞섭니다. 삼 번 매직 위드유가 이 위로 따르고 사 번 고고가 삼 위로 추격하고 그 뒤를 칠 번 학산 카이로와 팔 번 파이널 질주가 바깥쪽, 안쪽에서는 오 번 라운드 어펌드와 구 번 클레어 빅뱅이 추격하고 있습니다. 일 번 음성파워, 이 번 금화포모스트 선두그룹과의 거리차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. 뒷직선주로에서 삼 코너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영광의 스카이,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영광의 스카이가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마신 삼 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사 번 고고고, 안쪽 삼 번 매직 위드유, 이, 삼 위권 접전, 그 뒤를 칠 번 학산 카이로와 구 번 클레어 빅뱅이 사, 오 위권에서 선두권과의 거리차 좁혀오고 오 번 라운드 어펌드와 팔 번 파이널 질주가 그 뒤 따르면서 사 코너 돌아 결승 직선주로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영광의 스카이가 경주 초반부터 유지합니다. 육 번 영광의 스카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탄력을 살리는 구 번 클레어 빅뱅입니다. 김정준 기수 기승한 구 번 클레어 빅뱅이 육 번 영광의 스카이 따라잡고 선두로 올라서 있습니다. 선두는 구 번 클레어 빅뱅입니다. 남은 거리 약 백오십 미터 지점 돌파하는 구 번 클레어 빅뱅, 바깥쪽에서는 칠 번 학산 카이로가 구 번 클레어 빅뱅의 뒤를 바짝 따르고 있습니다. 선두는 구 번 클레어 빅뱅, 그 뒤를 칠 번 학산 카이로, 구 번 칠 번 클레어 빅뱅과 학산 카이로가 따랐고 육 번 영광의 스카이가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구 번 클레어 빅뱅 김정준 기수와 함께 직선주로에서 육 번 영광의 스카이를 따라잡으면서 역전에 성공했고 경주 막판 칠 번 학산 카이로의 거센 추격을 따돌리면서 구 번 클레어 빅뱅 우승을 차지합니다. 구 번 칠 번 두 마리 앞섰고 육 번 게이트를 받았던 영광의 스카이가 삼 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